폐교 위기를 겪던 경북 지역의 시골 작은 학교들이 차별화된 교육 프로그램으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. 특히 도시에서 학생들이 유입되며 학생 수가 늘어나는 등 경쟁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. 양정은 기자의 보도입니다.
포항 어촌마을의 작은 학교인 양포초등학교. 전교생이 40명도 안 되는 규모지만 경북 지역의 1호 꿈키움 작은 학교로 경쟁력을 인증받았습니다. 이 학교는 전교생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 위주의 학습과 특색 있는 교육과정 운영으로 지난 2019년 22명이었던 학생 수가 올해는 33명으로 50%가량 늘었습니다. 특히 작은 학교 특유의 여유롭고 가족 같은 분위기는 도시학교와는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.
선생님들이 학생들 이름 하나하나 불러주시는 게 좋고요. 다양한 체험들을 할 수 있어서 좋아요.
선생님들이 이모 삼촌들처럼 대해주시고 친절히 대해주셔서 이해가 더 잘 가요.
이처럼 한때 폐교를 걱정하던 작은 학교들이 다시 주목받으면서 학생 수가 증가하고 있는 건 무엇보다 지난 2019년부터 시작된 작은 학교 자유학구제의 영향이 큽니다. 도시 지역 학생들이 시골 지역 학교로 자유롭게 전입할 수 있도록 제도를 개편해 학생과 학부모들의 현실적인 선택권이 넓어졌기 때문입니다. 이를 통해 지난 한 해 도시에서 작은 학교로 유입된 학생들은 390명. 학생 개인의 적성을 살린 교육 방식과 자연 친화적인 환경 등 작은 학교만의 특징들이 학생 유치의 경쟁력이 된 겁니다. 이런 가운데 경북교육청은 올해 작은 학교 126곳의 교육 프로그램 예산을 지원하고 자유학구제 적용 학교를 143곳까지 확대하는 등 작은 학교에 대한 투자를 이어갈 계획입니다.
작은 학교도 좋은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면 학부모님이 찾아올 것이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, 오늘 양포초등학교가 꿈키움 작은 학교 1호인데 앞으로 30호, 40호 계속 나갈 수 있도록 작은 학교를 키우겠습니다.
학생 수 급감으로 폐교 위기에 몰리던 시골 작은 학교들이 유연하고 차별화한 교육 프로그램을 앞세워 경쟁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. HCN 뉴스 양정은입니다.